스트라이드 위치는 적절하고요.
네.
공, 맞, 예, 공 맞았을 때 형태도 괜찮아요.
네.
근데 여기서 스윙 자체가 나이키 형태로 여기서 이렇게 와서 위로 올라가야 되거든요.
네.
근데 스윙 자체가 오른손이 여, 여기까지 좋은데 여기서부터 스윙 자체가 이렇게 오른손이 덮죠.
네. 감아 돌리는.
예. 그리고 팔로스루가 이렇게 밑으로, 헤드가 밑으로 향하게 팔로스루가 끝나는 게 아니라 팔로스루가 이렇게 방망이가 올라가게끔 이렇게 치고 나서 이렇게 이렇게 손, 손 바, 방망이를 든 손이 이렇게 이렇게 팔로스루가 되게끔, 예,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치고 나서도 마찬가지로 팔로스루가 돼 있는 상태에서 어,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머리가 앞으로 나가지 않게 해서 이 오른쪽 골반을 조금 더 앞쪽으로 더 넣어주시고, 그리고 머리는 조금 더, 더 뒤에 더 잡아, 더 뒤로 잡아주시고, 네, 그래서 이 앞쪽 다리를 기준으로 이렇게 해서 머리 위치가 한 반, 머리 반개 정도 뒤에 위치를 하고 있으면 공의 발사 각도가 조금 더 높, 높아져요.
네. 네. 네, 네, 네. 아, 네. 네.
그래서 한자로 따지면 사람 인자 형태에서 쳐야 지금 이 상태에서는 발사 각도가 아무리 높아도, 물론 공을 깎으면은 뜰 수는 있지만 좀 낮아요. 근데 조금 더 머리를 뒤로 형성을 하게 되면 각도가 조금 더 높아지실 거예요.
네.
그러니까 조금 더 뒤에, 뒤에다가 놓고 팔로스루 잡고, 네, 그렇게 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알겠습니다.